여자는 왜 감정을 숨기지 못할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왜 여자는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할까? 사실 이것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생물학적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여성은 타인과의 정서적 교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함으로써 상대와 공감대를 만들고 관계를 더욱 단단히 하려는 본능적 심리가 작용하는 것이죠. 둘째, 여성은 비언어적 표현에 민감합니다. 말뿐 아니라 표정, 눈빛, 목소리 톤으로 감정이 쉽게 드러나는데 이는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의 불안, 서운함, 기쁨까지도 자연스럽게 표정과 행동에 배어 나오게 됩니다. 셋째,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이유에는 심리적 안정 욕구도 있습니다. 속마음을 드러냄으로써 상대방이 이해해주길 바라는 것이죠. 내가 힘들다는 신호를 보여줘야 관계 속에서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여성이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사회적 역할이나 성격, 경험에 따라 감정을 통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여성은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공유함으로써 해소하는 방식에 익숙합니다. 결국 여성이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관계를 진심으로 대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이야말로 사랑과 신뢰를 쌓아가는 중요한 다리가 되기 때문입니다.